보어 중에서 수량보어, 가능보어 관련한 내용들 살펴볼게요. 유형 파악해 보겠습니다. 수량보어와 가능보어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여러분, 수량보어는 그 내용에 따라서 시간의 양을 보충 설명하는 수량보어, 또 동작의 횟수, 동작의 양을 보충 설명하는 동량보어가 있어요. 어떤 친구냐에 따라서 약간씩 맞아요. 순서가 바뀌기 때문에 또 목적어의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이런 것들 구분해서 암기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가능보어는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인데요. 이 친구는 的나 不라는 친구가 가운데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뭐랑 헷갈리냐면 정도 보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네, 이렇게 헷갈려요, 여러분. 자, 구분해 보겠습니다. 가능 보어 같은 경우에는 동사의 뒤에다가 원래 우리 결과 보어나 방향 보어 같은 친구들 있었죠? 그런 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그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이렇게 가운데 벌려가지고 적어줬었어요. 그러면 뒤에 이런 내용들, 우리한테 익숙한 이런 내용들이 있는 상태에서 的나 不가 나오겠죠? 이럴 땐 가능 보어고요, 여러분. 혹은 요거 대신에 了를 쓰고 了라고 읽기도 합니다. 근데 정도 보어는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결과 보어, 방향 보어랑 쓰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술어를 쓰고 나서 的라는 친구를 쓰고 그 정도에 대한 내용을 뒤에 붙여주는데요. 주로 문장도 오고 뭐 다 오지만 주로 부사에다가 형용사를 붙여서 맞아요. 그 정도가 이런 형용사다. 이렇게 많이 썼었죠? 그래서 이렇게 같이 쓰는 조합들이 다르다는 걸 기억하는 게 포인트예요. 네, 요거 기억하면서 문제 풀러 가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죠? 문제가 제시가 됐는데요. 첫 번째 거요. 一年, 1년이라는 1년 동안 왠지 뭐 이런 친구가 등장했죠? 시간의 양을 보충 설명하는 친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我 맞아요. 이 친구가 나라는 명사예요. 주어가 아닐까 예상을 좀 해봅니다. 자, 뒤에요. 学了 배웠다. 了가 붙어있는 이 친구가 맞아요. 술어가 될 텐데요. 선생님, 이대로 이미 충분한데 我学了一年 나는 1년 배웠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또 뭐가 있죠? <laughs> 그죠? 그리고 왜 또 学가 한 번 더 나왔죠? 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이 보충 설명하는 친구는 술어의 뒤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시간의 양을 보충 설명, 보어 이렇게 붙이거든요. 근데 목적어를 쓰고 싶은데 목적어는 원래 술어 뒤에 붙잖아요. 여기다 목적어를 쓰자니까 이 둘 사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할 수가 없죠. 무조건 술어랑 붙여야 되니까 그래서 술어를 한 번 더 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술어가 반복해서 등장했어요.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여러분? 동사 쓰고 목적어 쓰고 한 번 더 반복일 테니까요. 맞아요. 学汉语学了 이런 순서로 와줘야 되겠고요. 그 뒤에다가 시간의 양 一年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하면 될까요?
我学汉语学了一年. 내가 중국어를 배웠는데 말이야. 배웠는데 그게 얼마예요? 맞아요. 1년이야. 네, 이렇게 된 문장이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목적어를 붙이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동사를 반복하거나 뭐 문장의 뒤에다 목적어를 보내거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각각의 보어에 맞는 목적어 보내는 방법, 그 위치를 외우는 게 중요해요. 수량보어, 가능보어 각각의 특징들이 있었어요. 어디에 목적어를 붙여야 한다라든가 또 的가 쓰였을 때 그 가능보어와 정도보어의 차이점 같은 것들이 있었죠. 여러분들 그 포인트들 놓치지 마세요.